2024년 5월 28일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차트 분석합니다. 이 회사가 그 자율주행 관련 차잖아요. 관련 주식이잖아요. 근데 재무제표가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네요. 근데 그 어제 이게 시간 외에서 상한가 갔어요. 9% 넘, 9%. 근데 이런 주식이 그 시간 외에서 상한가 가는 주식, 시총이 이렇게 작은 주식들은요, 거의 보면은 아침에 이렇게 갭이 떠서 출발합니다. 이렇게 갭이. 근데 이렇게 갭이 떠서 출발하는데 개미들이 아, 시간에 상한가 갔다 그러고 아침에 시장가로 사버리면 지금 뭐야, 고가 11.91%에서 지금 종가 5.25%. 그러니까 이게 손해잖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쫄려요, 쫄려. 이렇게 여기 고점에서 사가지고 내려오면, 물론 이 주식은 다시 상승세를 이어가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시간 외에서 상한가 난 주식을 함부로 아침에 비중을 실어서 그 시장가로 매수하시면 안 되시고 분할 매수하셔야 돼. 이런 주식은 반드시 이렇게 파란 음봉으로 내리 꽂아요. 요 5선하고 이격이 가까워지면은 그때 또 이제 상승 추세를 타겠죠. 근데 뭐 아침에 이렇게 내려 꽂다 또 다시 확 가겠죠. 근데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내가 조금 멘탈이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면 아침에 이렇게 그러니까 전날 상한가 간 주식은 아침에 몰빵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매수하고 싶으면 일부 분할 매수하시고 내가 더 떨어지면 뭐 10%, 20% 뭐 떨어지면 더 그 추가로 분할 매수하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안 그러면 심리적으로 많이 쫄리고 이게 멘탈 관리가 안 되면 또 손절하게 돼요. 손절을 안 해도 되는 자리에서 손절을 해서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계좌가 녹게 돼요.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시총 작은 주식은요, 불량해요. 이렇게 장 시작할 때 이렇게 갭 떠가지고요, 종가 때 이렇게 아래로 꽂아버려요. 예, 그러니까 멘탈이 흔들려고 손절하잖아요. 그럼 다시 또 이렇게 올려요. 그래서 이렇게 시총 작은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하셔야 한다. 아시겠죠? 이상입니다.